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들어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드디어 이제 취업을 했고요. 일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어떻게 적응하고 취업하고 느낀 점들 이런 걸 얘기하면서 오늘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뉴는 모둠회 한 접시, 그 다음에 스키다시가 없고 이 한 접시에 3만원이에요. 이게 푸짐하게 이렇게 많이 주는 곳에서 시켰습니다. 그럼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오랜만에 회를 먹어서 맛있긴 한데 혼자 먹으니까 막 이렇게 맛도 맛있진 않고 복잡하네요. 쌈을 하나 싸놓고 그리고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방어 같은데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모든 혼술 하시는 분들 진짜 화이팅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저희 회사 기숙사예요. 다들 오늘 일하는 날이시고 저는 오늘 쉬는 날이어서 이때 딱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정말 할만하고요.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되게 좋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통 대부분 사람들 때문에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이 회사에서는 저만 잘하면 될 것 같다. 다들 딱딱 할 거 딱 하시고 서로 피해 안 주시고 되게 편안한 분위기 만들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취업하는데 오래 걸린 만큼 되게 괜찮은데 취업한 것 같습니다. 이게 3만 원인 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이거 방어 같은데 역시 방어가 제일 맛있네요. 취업만 하면 대부분의 고민들이 없을 줄 알았는데 역시나 취업을 해도 그에 따른 고민들이 많이 생기고 그에 따른 장애물들이 또 새로운 장애물들이 또 나타나는 것 같아요. 취업은 잘한 것 같은데 취업 외에 다른 쪽에서 또 잘 안 풀리고 있다 보니까 되게 밸런스가 또 무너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연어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방어가 제일 맛있는 줄 알았는데 방금 연어를 먹어보니까 연어도 맛있네요. 이번엔 초장으로.
이게 취업을 했지만 그래도 생각이 너무 많아요. 정말 해결해야 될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직장생활을 하면서 부업을 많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통 뭐 주로 많이 하세요? 지금 저는 배달이랑 그리고 온라인 판매? 이거 지금 두 가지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쉬는 날에 또 부업을 또 바로 세팅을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배달은 뭐 돈의 목적도 있지만 여기가 지금 경기도 고양시잖아요. 이쪽 위주로 배달을 하고 그다음 다음번 쉬는 날은 뭐 다른 지역에 가서 배달을 하고, 제가 지방에서 올라왔다 보니까 이 지역을 수도권을 아예 몰라요. 지리가 어떻고 어디가 좋고 이런 걸 아예 몰라서 배달을 하면서 그 동네 분위기를 하나하나 파악해가는, 일주일에 제가 평일에 한 번 쉬거든요. 그러면 56번, 56주니까 56번, 적어도 이제 수도권 기준 56개의 구, 그 지역 구는 제가 그 하루를 배달을 하면서 이 동네 분위기 이렇구나, 저 동네 분위기는 저렇구나, 이런 부동산적인 관점에 좀 눈이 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하나 있고요. 그래서 지금 하는 유튜브, 배달, 그다음에 온라인 사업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게 부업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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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겠다라고 생각은 갖고 있지만 차근차근 할 생각입니다. 한 번에 그 세 가지를 다 잡으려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뭐 배달을 확실히 내 루틴화에 딱 집어넣고 이게 적응이 됐어? 그러면은 그 다음은 온라인 사업을 확실히 세팅해 놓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 육개장을 먹었잖아요. 그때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도 육개장을 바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잔 하면서 잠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게 이 회보다 김이 더 맛있다. 김이 더 맛있어.
라면이 익은 것 같아가지고. 와, 딱 잘 익었다, 딱 잘 익었어. 와, 이게 제일 맛있겠다. 와, 아니 이게 신기한 게 회를 먹고 싶어서 회를 사왔는데 막상 이 조미김, 이 육개장 컵라면 이게 제일 맛있어요. <laughs> 와, 근데 육개장 진짜 맛있는 것 같다. 다 따를게요. 짠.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